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모든 걱정과 근심, 무거운 마음의 짐들을 주님께 맡기고 이제 편안히 쉬는 시간입니다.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시편 4편 8절. 주님께서 우리를 안전히 지키고 계십니다. 어떤 두려움도 걱정도 내려놓고 주님의 품 안에서 평안한 잠을 청할 수 있습니다. 깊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주님의 평안이 우리 마음을 채우는 것을 느껴보세요. 첫 번째, 주님의 사랑과 돌보심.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시편 121편 1절에서 2절. 우리의 도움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오십니다. 오늘 하루 동안 만났던 모든 어려움들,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걱정스러운 일들, 이 모든 것들을 창조주 하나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시편 121편 3절에서 4절. 우리가 잠들어 있는 동안에도 주님은 깨어 계셔서 우리를 지키십니다. 완전한 안전 속에서 편안히 쉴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키시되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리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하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121편 5절에서 6절. 주님이 우리의 그늘이 되어 주십니다. 낮에도 밤에도 우리를 보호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느껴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이 놀라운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묵상해 보세요. 그 사랑 안에서 모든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두 번째, 주님 안에서의 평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14장 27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평안. 그 평안이 지금 우리 마음을 채우고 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오늘의 실패도 어제의 후회도 모두 지나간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매일 새로워집니다. 내일은 새로운 은혜의 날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 날로 족하니라. 마태복음 6장 34절. 내일에 대한 걱정을 모두 주님께 맡기세요. 오늘 하루의 은혜로 충분합니다. 내일도 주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을 예비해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23편 1절. 선하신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부족함이 없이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세 번째, 주님의 인도하심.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23편 2절. 주님께서 우리를 푸른 풀밭으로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쉼의 시간입니다. 주님이 예비하신 안식 속에서 영혼이 새롭게 되는 시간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23편 3절. 피곤하고 지친 우리의 영혼을 주님께서 소생시켜 주십니다. 의의 길로 인도하시며 올바른 방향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이끌어 주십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시편 23편 4절. 어떤 어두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고 보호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시편 23편 5절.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상을 차려주십니다. 원수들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잔이 넘치도록 복을 주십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23편 6절. 우리의 평생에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따를 것입니다. 영원히 주님의 집에서 거할 수 있는 복된 소망이 있습니다. 네 번째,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시편 46편 1절. 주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어떤 환난이 와도 주님 안에서 안전합니다. 그분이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바다 가운데로 옮겨지든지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46편 2절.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만 진실로 하나님이시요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예레미야 10장 10절. 살아계신 하나님, 영원한 왕이신 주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그분의 통치 아래에서 우리는 안전하고 평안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29절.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분께 모든 짐을 맡기고 참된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마태복음 11장 30절. 주님의 멍에는 쉽고 가볍습니다. 우리 혼자 짊어지려던 무거운 짐들을 주님과 함께 질 때 가벼워집니다. 다섯 번째, 소망과 미래에 대한 신뢰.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예레미야 29장 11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평안의 계획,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계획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안전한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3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내일의 도전들도 앞으로 만날 어려움들도 주님의 능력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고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2절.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아시고 공급해 주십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십니다. 그런즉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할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이 더해집니다. 우선순위가 분명할 때 평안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에게 있어야 할 믿음이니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11장 6절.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고 의지할 때 반드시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마무리하며 이 모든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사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라. 창세기 22장 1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라고 대답할 수 있는 준비된 마음으로 잠들어 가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께 달하리이다. 시편 88편 13절. 내일 아침에도 주님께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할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하루를 기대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이사야 60장 1절. 내일 아침 일어날 때도 하나님의 빛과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할 것입니다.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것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요한계시록 1장 8절. 영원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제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주님의 평안 안에서 깊은 잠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